Okay, let's go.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김 사장이 다뤄볼 내용은 슈퍼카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최근에 작업하게 된 사운드 배기 시스템에 대해서 자세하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기본적으로 오해하시는 부분이 사운드 배기 이러면 불법이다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 실제로 한 2, 3년 전만 해도 사운드 배기 시스템은 불법이었습니다. 하지만 튜닝 관련 법규들이 완화가 되면서 그 기준만 잘 지키게 되면 합법으로 설치할 수 있는 그런 파츠가 되었고요. 자세한 내용은 제가 자료를 첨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사운드 배기 그러면 말 그대로 실제 배기가 아니라 차에서 나오는 CAN 통신값을 모듈을 통해서 이 스피커로 전달시킨 후에 소리로 들려주는 말 그대로 가상 사운드 배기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제품을 설치하게 되면 가장 중요한 부분이 스피커예요. 스피커. 보통 공간이 나오는 차량들의 경우에는 하부 쪽에 용접을 하는 식으로 설치를 많이 하시는 편이고요. 만약에 하부 쪽에 공간이 없다 그러면 이렇게 김 사장처럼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가는 이 트렁크 공간에 작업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좀 단점이라면 어쨌든 소리가 나가는 방향이 밖으로 향해야 되기 때문에 막혀있는 트렁크를 뚫어야 돼요. 그 부분에 스피커 소리가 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작업을 하는데 그만큼 기술적으로 믿을 수 있는 곳에서 작업을 진행하셔야 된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사운드 배기 시스템은 전기로 작동이 되는 그런 시스템이기 때문에 차량의 전기가 공급이 돼 있는 상태에서만 소리가 나게 돼 있습니다. 근데 요즘 나오는 차량들의 경우에는 보통 스타트 버튼식으로 시동을 거는 타입이기 때문에 차량에 탑승을 해서 바로 스타트 버튼을 딱 누르면 시동이 걸리면서 이 전기가 들어오는 약간 그 delay 되는 시간이 있어요. 근데 그 시간에 사운드 배기가 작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시동을 걸면서 자연스럽게 왕 이렇게 나야 되는데 잠깐 delay 됐다가 왕 이렇게 나기 때문에 차를 잘 아시는 분이 보면 아, 저건 가상 사운드 배기구나 이렇게 아실 수도 있을 만큼 좀 어설픈 상황이 연출될 수도 있는데요. 제가 의도한 건 아니지만 이 스마트 방식이 아니죠. 슬롯에다 키를 꽂고 돌리는 방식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슬롯에 키를 꽂고 한번 돌리고 한번 더 돌리면 key on 상태가 되는 거죠. 차에 전기가 공급된 상태고 여기서 시동을 걸게 되면 자연스럽게 가상 사운드 배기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리고 시동을 끌 때도 마찬가지예요. 시동을 끌 때도 그냥 한 번만 돌려서 시동을 꺼도 전기가 차단이 됐기 때문에 사운드 배기도 함께 꺼지는 사운드 배기에 최적화된 그런 차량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렇게 사운드 배기가 장착이 되게 되면 시스템은 어플로 연동이 되는데요. 어플은 기본적으로 블루투스 형태로 연결이 되는 듯 했습니다. 이런 어플 내용은 유튜브 찾아보시면 또 정보가 있기 때문에 제가 최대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이 음소거 버튼, 이렇게 뮤트 버튼을 누르면 지금 사운드 배기가 꺼진 상태고요. 다시 누르면 배기가 켜진 상태고요. 그리고 팝 버튼은 말 그대로 팝콘음을 낼 것인가 말 것인가, 그리고 스타트 사운드는 시동을 걸 때 나오는 사운드를 낼 것인가 말 것인가, 그리고 프로필은 사용자의 환경에 따라서 이제 저장되는 뭐 그런 부분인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밑에 리스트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차량과 가장 잘 맞다고 생각되는 C63 사운드로 지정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내가 원하는 사운드로 변경을 하면서 사운드 배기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케이스는 잘 없겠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가변 배기가 되어 있고 그리고 사운드 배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모든 배기를 제가 원하는 형태로 끄고 켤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운드 배기를 끄고 가변 배기도 끄면 상당히 조용합니다. 가변 배기를 한번 켜볼게요. 가변 배기, 추가로 사운드 배기, 이번에는 반대로 사운드 배기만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가변 배기를 껐습니다. 확실히 가변 배기 사운드만 들었을 때랑 그리고 사운드 배기가 함께 들렸을 때랑은 이 전체적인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사운드 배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봤는데요. 리얼 배기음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사운드 배기 자체가 조금 안 좋게 느껴지실 수도 있겠지만 비용도 비용이고 또 구조 변경도 필요 없고 또 언제든지 끄고 켤 수 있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필요에 따라서 잘 활용하시면 가성비 있게 쓸 수 있는 시스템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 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할게요.